왜 이렇게 안 오지? 안녕, 라바야. 오늘은 왜 불렀어? 내 친구들을 소개해주려고. 진짜? 응. 기다려봐. 응. 기다릴게. 어떤 친구를 소개해줄 건데, 라바야? 테라클. 테라클. 이리 빨리 와. 이게 뭐야? 얘는 테라클이라고 해.
안녕, 난 테라클이야. 나는 트랙터로도 변신할 수 있고 탱크로도 변신할 수가 있지. 자, 내 모습을 한번 보여줄게. 변신 완료! 내가 바로 테라클이야. 나는 주먹에서 바주카포가 나가. 봐.
우와, 정말 멋지다. 아직 놀랄 필요 없어. 또볼 알을 담았죠. 또볼아, 이리 와.
저는 또봇 R입니다. 불이 났을 때 불을 꺼주죠.
뭐해?
비켜 비켜, 내가 나가신다. 나는 또봇 제로야. 이렇게 고장이 난 차들을 내가 공장으로 데려가줘. 간이는 내가 데리고 갈게. 자, 이제 간이를 고쳐볼까? 안경을 쓰고. 호호호. 이제 간이는 몸이 좀 어떤가요? 우리 또봇 제로가 잘 고쳐줬나요?
네, 교수님, 또봇 제로가 잘 고쳐줬어요.
호호호호호. 역시 또봇 제로는 친구들을 잘 고쳐줘요.
반가워 단보. 나는 또봇 어드벤처 Y야. 원래는 자동차였는데 노 교수님이 나를 하늘로 날아다닐 수 있게 만들어주셨지. 그래서 지금은 어디든지 날아다닐 수가 있어.
그럼 안녕. 여러분들도 안녕.